팔 위. 카보나. 카보나를 신었을 때 부상이 생기냐 안 생기냐에 대한 논쟁이다. 황영조, 정석근 등 대부분의 러닝 유튜버는 카보나를 신고 훈련하면 부상이 생긴다고 말한다. 그러나 마스터즈 고수들 중 많은 이들은 알파플라이 같은 max cushioning 카보나를 신고 훈련했을 때 하체가 받는 데미지가 월등히 적었다는 의견을 내기도 했다. 카보나를 신었을 때 근력이 약해지는 부분은 있으나 이 부분은 보강 운동을 통해 보충하면 되고 실제로 몸이 받는 데미지는 훨씬 적다는 게 그들의 주장이다. 이들은 조깅 및 웬만한 모든 훈련에서 카보나를 착용한다. 칠 위. 우중주. 비오는 날 달리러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에 대한 논쟁이다. 일단 엘리트 선수들에게 물어본 결과 선수들은 비오는 날 우중주를 하지 않는다고 한다. 감기에 걸릴 수도 있고 빗길에 미끄러져 다칠 수도 있기 때문이다. 훈련의 효과보다 우중주에 따른 리스크가 더 크다고 판단한다. 엘리트들은 비오는 날은 실내 운동으로 달리기를 대체한다고 한다. 반면 마스터즈는 우중주에 대해 상당히 호의적인 편이다. 빠르게 환복하고 체온 관리만 잘한다면 기분도 좋고 자신감도 차오르는 훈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우중주를 상당히 선호하는 사람들도 많다. 의외로 서브쓰리닷컴 정두식 대표님은 비오는 날 지하주차장에서 훈련한다고 밝혔다.